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변함없이, 예, 또 영상을 찍으러 또, 예, 나갑니다. 오늘은 좀 색다른 곳, 예, 영상을 여러분한테 올려드리려고, 예, 좀 외곽으로 나갑니다. 외곽으로. 그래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 영상 보시면 좋아요, 예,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좀 해주시고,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오늘 여기 도착한 곳은, 어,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만한 곳으로, 예, 놀랄만한 곳입니다. 여기가. 이곳은, 어, 정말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 정말 일반인들을 만나야 되는구나 라는 걸, 어, 느낄 정도로 엄청나게 초대박 미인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가게를, 어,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 여기 왔습니다. 이곳은 엄청 유명한, 어, 꾸이또집입니다. 꾸이또집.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여기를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예, 이렇게 왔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지금 바깥에 줄 서 있죠? 아, 이 집이 되게 유명한 꾸이또집이에요. 예, 그래서, 어, 여기는 줄을 서서 먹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 집이 되게 유명한 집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 이 집은, 어, 태국에서 진짜 유튜브로 유명한 집입니다. 유튜브로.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예, 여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예, 여기에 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여기에서 꾸이띠오를 <laughs> 드시기 위해서 엄청나게 줄을 서요. 예, 많은 분들이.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예, 여기에 잠깐 왔는데, 아, 이 집이 가격이 일반 가격입니다. 똑같아요. 비싼 것도 아니고, 어, 꾸이띠오 똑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예, 꾸이띠오의, 어, 선지, 밥, 요거는 셀프로 이렇게, 예, 드시는 거예요. 셀프. 그래서 이 집을 꼭 한번 여러분들이, 예, 오셔야 되고, 예, 기회 되면 꼭 한번 오세요. 여기, 예, 사람들도 많이들 오시고, 예, 가게도 되게 커요. 가게도 되게 크고, 음, 사람들이 많이 기다려야 돼. 예, 여기를 <laughs> 와서 드시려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예, 엄청나게, 예, 많습니다. 저도 차를 로따세, 어, 파킹을 하고서, 어, 제가 여기 왔습니다. 장사가 이 셀프로, 아, 야, 저거 음식을 셀프로 이렇게 다 드시네. 아, 양이 엄청나게 커요. 예. 아, 아, ขอถ่ายนิดนึงได้ไหมครับ 예, 꾸에이또가 양이 엄청나게 많네요. 아, 감사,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예. 그러니까 자기가 먹고 싶은 만큼, 예, 요거를 담는 거예요, 다. 아, 그러니까 국물만, 아, 저렇게 담고, 야, 야, 이걸 다 어떻게 먹어? 예, 음식을 자기 스스로가 이렇게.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줄 서서 <laughs> 드시는 거 보니까 정말 대단하네, 여기. 그러니까 이 집을 내가, 예, 찾기 위해서 엄청나게 왔는데, 아,
เออเส้นนี้นะ
예, 저거는 이제, 예, 국수고, 예, สวัสดีครับ 예, 저거는 국수고, 아, ครับผม 아, <laughs> 아, เป็นคนเกาหลี อ่า ค่ะ อ่า ไม่ ไม่เหมือน ภาษาจีนไม่เหมือนค่ะ อ่า 그러니까 여기 사장님이 ขอโทษนะคะ นี่ตั้งแต่ร้านนี้กี่ปีแล้วคะ ร้านนี้เปิดกี่ปีแล้ว
อะไรนะคะ กี่ปีแล้ว ตั้งร้านมาตรงนี้กี่ปีแล้ว ได้ประมาณห้าเดือน
아, ห้าเดือนเหรอครับ 아, 여기 지금 오 개월밖에 안 됐답니다.
น้ำเส้นหมี่น้ำ
오, 예, 오 개월밖에 안 된 집입니다. 이 집이. 그래서 이 집이 엄청나게 유명한 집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이 방콕에 놀러 오시면 이 집을 꼭 한 번씩 오십시오. 아, 이게 꾸이띠오 국물입니다. 꾸이띠오. 아, 꾸이띠오 국물인데 이 집이 엄청나게 유명한 집이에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이 집을 꼭 한번, 예, 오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여기가 헬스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헬스장이었는데 헬스장은 문을 닫고, 예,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꾸웨이티어로 지금, 예, 이렇게 바뀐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여기가 <laughs> 좋은 게 뭐냐면 요 꾸웨이티어를 자기 스스로가 담아서 먹는 거예요.
มากินเพราะอยากจะเลี้ยงหมูนะ เส้นน้ำไม่พอแต่มาเติมได้ตลอดเลยนะคะ
예, 요렇게.
บ้าเหรอสองชามสองชามก็ไม่รู้
예, 대단하죠, 여기.
ใช่ผู้หญิงมันไม่กินเก่ง
예. อันนี้เท่าไหร่ครับนี่
ห้าสิบบาทค่ะ
ถ้าอยากกินเยอะได้เหรอ
เติมเรื่อยๆเติมเรื่อย
어. 그러니까 오십 바트라는데 이게 오십 바트. 예. ก็เป็นเหมือนกับบุฟเฟ่ใช่ไหมครับ เป็นเหมือนกับบุฟเฟ่ 어.
อะไรนะคะ ค่ะเป็นบุฟเฟ่ต์ค่ะ ใส่ได้ทุกอย่างนะคะ
예, 여기가 뷔페랍니다. 뷔페. 꾸이띠오 뷔페. ก็เหมือนกับเป็นก๋วยเตี๋ยวบุฟเฟ่ 어.
ใช่ค่ะ
<laughs> 예. 그러니까 요렇게 담아놓고 자기가, 예, 먹고 또 먹어도 된다. 그럼 다
เป็นต้มไม่ไม่ได้ต้มต้มค่ะเป็นบางวันค่ะบางวันลูกค้าก็ไม่ได้กินเลยใช่ค่ะ ใช่แล้วแต่วันเลยค่ะบางวันนะลูกค้าไม่ สั่งเลยก็มี
ก็ถ้า 어. 예, 저거, 저걸 자기가 먹고 싶은 대로 먹는 겁니다. ถ้ากินก็ไม่ไม่หมดถ้าไม่ใช่ถ้าสมมติกินเสร็จแล้วก็ไม่อิ่มก็ เออเหรอ โอ
มาเติมได้เลย ใช่ ค่ะ เส้นน้ำเครื่องทุกอย่างค่ะมาเติม ใช่ ค่ะ
้ อ๋อเหรอครับ โอ้ดีมากนะครับ 그러니까 요거를 오십 바트에 뷔페입니다. 그러니까 아, 요거를 드시고 배가 안 차면 다시 와서 또 먹어도 된답니다. ไม่มีเพิ่มตังค์ใช่ไหมครับ ไม่จ่ายเพิ่มตังค์ก็ห้าสิบบาทแค่นี้แหละ โอ้
อะไรนะคะ ใช่ใช่ เส้นน้ำเครื่องไม่พอมาเลยห้าสิบบาท อย่างเดียว
어, ก็ไม่ขาดทุนเหรอครับ 오, 그러니까 돈을 적게 버시고 많이 파.
ได้กำไรนิดหน่อยค่ะ
아, ถ้า 아, ถ้าเก็บน้อยแต่ว่าขายเยอะ โอ้ธุรกิจเก่งมากนะครับโอ้ครับ โอ้ก็เคยได้ยินตังแล้วก็มาจากช่องนนทรี <laughs> เออก็ร้านนี้ก็ก็จริงๆก็เคยดู YouTube เออแต่ว่าร้านดีมากก็ขายดีด้วยดังนั้นก็เป็นยังไงบ้างก็มาครับ ครับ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ครับ 예, 요 음식을 보시면 예, 요렇게 닭입니다.
ใส่จำนวนคนเยอะๆอะ ใช่ ขอบคุณค่ะ
ไก่ ไก่인데 진짜 대단한 분이시네. 이거를 오십 바트에 판다는 거는 예, 진짜 대단하죠, 이거.
예. ขอโทษนะครับ นี่อันนี้อะไรครับ
จอกจอกค่ะ
อันเป็นขนมเหรอครับ อันนี้ขายยังไงครับ
ขนมค่ะ อ่าถุงละยี่สิบสามถุงห้าสิบ
เอาสามถุงครับ 예. 예. 요거를 제가 좀 사가겠습니다. 그래서 사장님도 미인이시고 여기는 예, 꼭 한 번씩 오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여기서 예, 요거를 한 번 더 소개시켜 드리고 예, 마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요 과자를 예, 과자를 <laughs> 제가 예, 이렇게 하고 예, 여기가 워낙 유명하니까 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예, 식사들 하시고 예, 카카 코코캅 예. 그런데 여기는 주차할 곳이 별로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예, 주차할 곳이 없어 갖고 저도 차량을 다른 데다 주차하고 여기에 왔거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나중에 기회 되면 제가 여기 위치를 알려 드릴 테니까 예, 재미삼아 예, 여기 한번 꼭 놀러 오셔도 예, 괜찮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